이 옵션들을 보시면 모양은 조금 비슷하지만 조금씩 다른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이거 외에도 여기에 보시면 작은 삼각형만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작은 삼각형으로 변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걸 그냥 꾹 누르지 않아도 그냥 클릭을 하셔도 새로운 옵션 창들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Undo 같은 경우도 모양은 비슷하지만 다른 기능들이 이렇게 뜨고요. Undo View Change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양한 옵션들이 있고, 이제 Viewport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양한 옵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을 이 있는 아이콘들은 어, 여기 standard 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왼쪽에 있는 main toolbar에도 마찬가지로 있습니다. 여기에 single point 안에도 이제 꾹 누르면 나타나게 되고요. 여기 polyline에도 아니면 여기 다양한 이제 서클이나 아니면 여기 ellipse 같은 경우도 다 안에 옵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꼭 좀 알아두셔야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standard bar에 대한 이제 옵션들에 대해서 처음부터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New 아이콘인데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새로운 프로젝트를 열기 위해서 이 아이콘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건 이제 Open Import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마우스 모양 있죠? 왼쪽을 클릭하면 오픈, 오른쪽을 클릭하면 Import, 파일을 열거나 import를 시킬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Save 이건 저장하는 거고요. 왼쪽 버튼을 저장하면 오른쪽 버튼은 Export, 그리고 프린트는 인쇄를 하는 거고요. Document Property 같은 경우는 문서에 대한 이제 환경을 설정하는 창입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grid나 mesh, unit 같은 경우, 단위 같은 경우를 설정할 수 있는 그런 설정 창이 뜨고요. 이걸 이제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라이노 옵션에 대해서 설정할 수 있는 창들이 여기에 뜹니다. 그리고 이 가위 모양은 커트인데요. 잘라내기죠. 이게 우리가 마우스를 클릭한다기보다는 이제 커트 옆에 있는 컨트롤 X라고 쓰여져 있는 게 단축키가 되겠습니다. 단축키를 많이 사용을 하니까요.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카피로 복사하기인데요. 여기 옆에 보시면 컨트롤 C라는 단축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붙여넣기로 컨트롤 V라는 단축키를 가지고 있고, 오른쪽을 클릭을 하시면 그 레이어에 바로 붙여넣는다는 뜻입니다.
Undo는 실행 취소, Redo는 취소시켰던 것을 되살리는 이제 우클릭이 되겠습니다. 이 손바닥 모양 같은 경우는 펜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옆에 보시면 Shift 알엠비라고 써져 있는 것이 보이시죠? 이 알엠비 같은 경우는 Right Mouse Button이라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말합니다. 이걸 일단은 라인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라인을 그리고 이 손바닥 펜을 실행을 시켰을 때 이렇게 viewport의 화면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클릭을 하시지 않더라도 Shift 우클릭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화면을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회전에 관한 건데요. Control Shift 알엠비 그리고 Control Alt 알엠비, 말 그대로 Rotate View, Rotate Camera, view를 돌리거나 카메라를 돌릴 수 있는 그런 아이콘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Zoom Dynamic, Zoom by Scale Factor 이래가지고 Control 알엠비, 이것도 단축키를 가지고 있고요. 이걸 왼쪽을 클릭을 하시면 여기 화살표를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마우스 왼쪽을 클릭을 한 상태에서 위로